지역 감염의 위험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사람 간 접촉이 일어나는 어떤 상황, 어떠한 장소, 어느 지역에서나 다 위험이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2단계의 실행의 그 효과가 언제쯤 나타날지에 대해서는 주말이 가장 고비라고 생각하고.
그래서 실제로 지금 같은 사태가 나타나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제일 중요한 게 초심을 잃었기 때문입니다. 우리가 대구에서 많은 환자들이 발생했을 때 그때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그때 거리에 사람도 안 다니고 차들도 안 다녀서 정말 놀랐던 적이 있잖아요. 근데 지금 보면 그보다 더 심각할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하고 있는데 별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. 이거는 지금 우리가 많이 느슨해졌기 때문에 결국 이런 문제가 생긴 거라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지금 현재 시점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다시 우리가 옛날에 했던 수칙을 철저하게 잘 지킬 수 있도록 그런 초심으로 돌아가는 그런 변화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